자, 한번 보세요. 어때요? 맛있어 보이죠? 음, 과도하게 쫀득거리네. 막걸리는 빠질 수 없죠. 아, 음. 자, 한잔 하시죠. 안녕하세요, 소소행티비입니다. 자, 이번 요리는 비오는 날 하면 생각나는 것, 바로 김치전이에요. 김치전. 항상 어려운 부분이, 자, 반죽이 얼마나 해야 될지 이 비율을 너무 몰라서 그래요. 딱 부침전 일 인분 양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재료는, 자, 오른쪽을 한번 봐주세요. 자, 양파는 하나를 썰어 줄게요. 양파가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요 정도 반만 하시고 이렇게 딱. 파는 두툼하게 썰면 안 되고 얇게 잘게 썰어 주세요. 자, 파란 잎으로 되도록이면 사용할게요. 자, 그리고 매콤하게 드셔야 되니까 청양고추인데 안에 씨를 뺐어요. 어, 하나 쓰셔도 되고요. 저는 아이들이 먹어야 돼서 반만 쓸게요. 반만. 들어갈 재료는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그리고 나중에, 어, 약간의 저는 향을 더 돋구기 위해서 쑥갓을 준비했어요. 쑥갓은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제 반죽을 만들게요. 자, 반죽은 기본적인 김치, 김치 한 컵을 넣을게요. 자, 그리고 부침가루와 튀김가루 반반을 섞어주세요. 자, 넣을게요. 그 다음엔 물 한 컵이 아니라 조금 모자라게 조금 적게만 넣어주세요. 자, 설탕 이분의 일 수저, 자, 고춧가루, 그리고 후추를 톡톡, 자, 잘 섞어주세요. 항상 비율은 이렇게 부침가루 그리고 물을 일 대일 비율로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얼마든지 같은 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색깔은 어렴풋이 괜찮죠? 자, 익으면 이제 빨간색으로 나올 거예요. 자, 달궈진 팬에 잘 둘러주세요. 이렇게.
어, 사이드는 이렇게 익었을 때 이때 저는 아까 준비했던 쑥갓을 올려볼게요. 쑥갓이 없어도 여러분들은 굳이 하지 않아도 돼요. 저는 이제 쑥갓이 좋아서 이거를 꼭 이렇게 해보니까 맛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뒤집어 볼게요. 자, 어때요? 색깔이 너무 맛있어 보이죠? 어. 중간중간에 기름이 부족하면 자, 식용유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많이 넣지 말고 적당히 넣으셔야 돼요. 이게 너무 기름을 먹으면 느끼하잖아요. 그죠? 자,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볼게요. 어때요? 아, 비주얼. 눈으로 봤는데 벌써 침이 나오지 않나요? 자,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역시나 이번에도 색깔이 이쁘죠? 우선 눈으로 이렇게 즐거워야 먹는 맛도 있겠죠? 이렇게. 자, 어때요? 벌써 색깔부터가 다르죠? 한번 맛있게 저도 먹어볼게요. 아, 이거 다 먹을 수가 없겠네, 이거. 자, 보이시나요? 김치전 색깔이 이렇게 되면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자, 한잔 하시죠. 한 주의 피로가 다 잊혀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김치전 한번 해보세요. 네. 자, 비율 절대 잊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